양구에 오시면 십 년이 젊어집니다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비바티입니다. 여러분은 사실 양구를 생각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나요? 두타연? 땅굴? 박수근 미술관? 저 또한 처음에 딱 들었을 때는 문화적으로 유명한 관광지들 떠올렸는데요. 이런 것들 외에도 양구에는 농특산물이 굉장히 유명한 것을 알고 계신가요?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것은 양구에서 굉장히 유명한 양품 명품관에서 구매할 수 있는 양구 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사실 제가 매달마다 양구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. 양구는 디엠제트의 접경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우리나라의 역사에 대한 곳이 굉장히 좀 많아요. 지난번에 들렸던 이 양구 정중앙에서 우리나라 딱 정중앙 양구에서 자라는 그 믿고 먹을 수 있는 백 퍼센트 우리 농산물 양구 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. 한번 우선 볼까요? 자, 이렇게 생겼네요. 이 자연중심 양구 쌀은 뭐 금강산에서 발현해가지고 이 디엠제트를 흘러내려온 맑은 물과 그 깨끗한 자연에서 생산된 쌀로 되게 깊고 진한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해요. 사실 이 양구 쌀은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좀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. 저는 프랑스 파리에 있었을 때 아무래도 어, 빵을 주식으로 하다 보니까 쌀을 구하기 굉장히 좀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한국에 가끔 놀러 오면은 부모님 집에 가가지고 이렇게 뭐 밥 한 끼를 간-, 굉장히 좀, 어, 고대했던 것 같아요. 물론 프랑스에서도 쌀이 있어요. 근데 한국에서 하는 그런 쫀득쫀득한 그런 맛이 아니라 약간 덜 익은 설익은 쌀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식으로 먹어가지고 사실 저는 쌀을 생각하면은 굉장히 좀 많은 어, 에피소드도 있던 것 같아요. 뭐 보이스카우트 때 이런 데 가가지고 쌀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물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밥을 지어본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양구에는 농특산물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 지금 제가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양품 명품관에 있는 양구 쌀은 이 사 킬로그램에 만 칠천 원 정도 하고 있거든요. 양구 쌀을 드시면 백 년이 건강합니다. 뭐 이런 저는 이런 캐치프레이즈를 사용하고 싶은 것 같아요. 기회가 있으시면은 가족들끼리 오셔가지고 자녀분들한테 이런 양구 쌀로 직접 요리를 한번 해보게 한 다음에 그걸로 한 끼 같이 저녁을 드시는 건 어떨까요? 저는 이렇게 오늘 양구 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. 다음번에는 이런 농특산물 외에도 다양한 양구의 자연경관 그리고 아름다움을 소개해드리려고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양구쌀 많은 사랑 관심 부탁드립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